읽어줘.
코린과 삼총사. 옛날 옛날 오랜만에 어떤 도시에 코린이라는 소녀가 있었어요. 그 코린이라는 소녀는 파리의 왕족들을 지키는 게 꿈이었어요. 그래서 당장 파리로 떠났어요. 그랬더니 트레블경이 정원과 훈련이 더 쌓아야 된다고 말했어요. 갑자기 어떤 갈색 개가 코린의 고양이 미에트에게 달려들었어요. 미에트 어디 가니? 그래서 코린은 그만 비베카의 옷에 흙탕물을 튀기고 말았어요. 정원을 지날 때는 아라미나를 넘어뜨리고
다리 위에서
다리 위에서
바이올린을 연주하던
바이올린을 연주하던 르네를 물에 빠뜨렸어요.
르네를
성 안에 들어와 봤더니 어떤 아줌마가 코린이 성에서 잘 일할 수 있도록 도와줬어요. 지금부터 이 아이도 성에서 일할 거란다. 그럼 뭐였더라? 그럼 뭐였더라, 엄마?
응?
그다음 뭐였더라?
그 친구들이 한마디씩 했잖아. 그 친구 빼고 여기서부터 이야기해. 코린과 비베카, 아라미나, 르네에게 사과를 하고 사이좋은 친구가 되었어요. 친구가 되고 싶다고 말했어요.
그래서 사이좋은 친구가 됐는데
네스는 루이 왕자의 가면무도회를 준비했어요. 얘기하지.
준비했어요.
응.
근데 루이 왕자의 성에는 잘난 척 좋아하기 필리프가 한 명 있었어요. 필리프는 자기가 왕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부하한테 루이 왕자가 지나갈 때 샹들리에를 떨어뜨리라고 했어요. 그래서 필리프의 부하는 왕자가 지나갈 때 촛불을 깨트렸어요. 그 바람에 천장이 무너졌어요. 재빨리 부실 준비를 하고 있던 코린과 비베카, 아라미나 르네는 비베카는 걸레로 돌을 쪼개고 코린은 먼지털이로 돌을 돌덩이로 만들고 아라미나는 발차기로 돌을 아주 조그맣게 깨트렸고 르네는 빨래터리를 던져 더 작게 만들었어요. 그 바람에 그래서 사람들은 무사히 피할 수 있었어요. 그걸 유심히 보던 헬레메, 왕실의 유모 헬레메는 그걸 어디에서 배웠는지 물어봤어요. 새 친구들은 말했죠. 이건 옛날부터 꿈이었어요. 그래서 헬레메는 비밀 장소에서 훈련을 잘 할 수 있도록 해주었어요. 그래서 매일마다 코린과 비베카, 아라미나, 르네는 열심히 칼싸움, 리본으로 악당 묶기 연습, 활쏘기, 칼하기, 부채 들고 옆구르기 하기를 계속 반복했어요. 호기심이 많은 루이 왕자는 자신이 만든 열기구를 타고 갔어요. 그렇지만 필리프의 부하가 위험을 청하고 말았어요. 다행히 코린이 목숨을 구했어요. 그때 코린이 필리프의 부하들이 무기를 가져오는 걸 봤어요. 그때 필리프가 성에서 밖으로 쫓아냈어요. 그때 가면무도회가 시작했죠. 그때 가면무도회를 준비하고 있던 코린과 아람이나 비베카,
르네.
르네는 헐레벌떡 뛰어오고 가면무도회를 했어요. 맞설 준비를 할 코린과 세 친구는 각자 자신의 무기를 꺼냈어요. 코린이 말했어요. 이거지? 그래서 루이 왕자는 코린과 르네, 아람이나 그 다음
비에카? 비베카?
비베카를 총사로 유명했어요. 끝!
우와, 잘 읽었어요.